겁니다. 진짜.
하소연으로 듣지 마시고 징징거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진심으로 새겨 들으셔서 우리들이 느낄 수 있게, 알 수 있게 행동으로 보여주셔야 합니다. 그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. 누가 됐든 여가 됐든 야가 됐든 반드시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. 지켜보겠습니다. 누가 말로만 도와주겠다고 하는지, 누가 행동으로 도와주고 있는지 반드시 살아있는 동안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다 그 은혜를 갚겠습니다.
상훈이 아버님, 이리 오세요.
너무 힘들어요. 우리 국민들이 다 지켜보는 국민들이 너무 지치고 힘들고 속상하고 등등 터지고 속 터져 죽겠습니다. 역사가 바로 거꾸로 가면은 차라리 시간을 돌려서 우리 애들 좀 살려주세요. 너무 억울합니다. 시작.